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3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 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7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112쪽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7절에서 17절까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할렐루야. 네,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1계명과 2계명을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1계명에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경배하는 것, 경배의 대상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고, 2계명은 우상을 만들고 절하지 말라. 그래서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3계명과 4계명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그러는데, 3계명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그래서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는 것에 성도의 언행, 말과 행동의 삶이 항상 경건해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핵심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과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여호와의 이름과 여호와라는 말이 동의어로 쓰이고 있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잘못하면 하나님에 대한 잘못이 죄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구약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못하고 아도나이, 주라는 명칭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야훼라는 이름이 정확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부르지 않았기 때문에 잃어버렸어요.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아도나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건 주라는 뜻인데 신약에서는 퀴리오스, 그래서 우리가 주 예수, 주 하나님, 주 성령 뭐 이렇게 주자를 붙이는데 라틴어로는 이제 Domine라고 부릅니다. Domine. 그래서 Quo vadis Domine 그러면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그래서 이 주라는 말은 주권, 또 소유권을 말하고 주인, 또 왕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자세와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지 말아야 되죠. 망령되이지 말라는 것은 헛되다, 거짓되다인데 <clears throat> 우상을 말할 때요, 벨리알이라는 단어를 썼잖아요. 그 벨리알이 헛되다, 거짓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우상처럼 헛되게 부르지 말라, 함부로 말하지 마라. 우상처럼 부르는 것. 그리고 조롱하거나 악용하거나 잘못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레위기 19장 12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는데 거짓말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 최태민이라는 사람이요, 원래 무당인데 박정희 대통령이 야, 무당하고 일을 하려면은 좀 안 좋으니까 그냥 목사로 해라. 그래서 최태민 목사로 바꿨대잖아요. 왜 그래요? 네. 사기치기 제일 좋은 게 무당보다는 목사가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이요, 어떤 분들은 이제 장로, 권사라는 이름으로 사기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이 목사님이라고 해서 그냥 믿으면 안 되고 장로님이라고 해서 그냥 믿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사기치기 좋아서 사기꾼들. 그래서 무슨 뭐 펀드 사고 날 때요, 뉴스에 막 나오잖아요. 목사가 사기쳐, 금융 사기쳐가지고 몇 조 원을 해먹었다. 우리가 전도 나가면 사람들이 막 욕하잖아요. 그때 제가 뭐라고 했죠? 목사가 사기친 게 아니고 사기꾼이 목사라는 이름을 빌린 것이다. 그 사람 처음부터 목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속으면 안 돼요. 예. 목사가 사기친 게 아니고 사기꾼이 목사라는 이름으로 돈을 모으는 거예요. 조심해야 됩니다. 레위기 19장 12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도 무심하시지, 이런 걸 보니 하나님이 없는 것이 분명해, 이렇게 말하는 습관이 있는데 그거 조심해야 됩니다. 저는요, 제가 섬기던 전에 교회 담에 화분을 쭉 놓고 관리 집사님이 새벽기도만 마치면 물을 줬어요. 물을 호스를 주면 이게 물이 철철철 넘치면은 그 골목에 이렇게 물이 흥건해지는데, 거기에 이제 빨래를 널었는데 오토바이나 자전거 탄 사람들이 휙 지나가면 그 물이 튀잖아요. 근데 그 할아버지가 저주를 하는 거야. 뭐 예수님에 대해서 뭐 어디서 옛날에 들은 얘기가 있는데 뭐 마리아에 대해서 막 저주를 하는 거예요. 근데 조금 있다가 그 할아버지가 치매가 왔는데 옷을 다 벗고 빨개 벗고 그 골목 거기가 골목이에요. 옛날에 그 이제 연못시장이라고 그래서. 근데 그 골목을 빨개 벗고 기어다니다가 죽었어요. 저는 그때 너무 무섭더라고요. 하나님에 대해서 저주의 말을 하고 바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어우, 진짜 무서운 거야. 그러니까 우리들도 예수 믿는 사람들도요, 이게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말하는 것은 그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했을 때는 그냥 하는 말이지 하라고 말하지만 핑계 댈 수 없다. 핑계 댈 수 없다. 에스겔서 36장 21절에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껴노라. 20장 29절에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레위기 24장 16절에 여호와의 이름을 훼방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그를 칠 것이니라. 그래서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는 시대, 말세에는 사람들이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불성실한 태도도 망령된 것이고, 그래서 말라기 1장 6절에 여호와의 제단에 더러운 떡을 드린 제사장들에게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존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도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기쁨이 저희에게 있도다 그랬죠. 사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하라. 제7째 날은 하나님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딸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가축이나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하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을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6일 동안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기억하고 그날에 안식일을 복되게 하고 거룩하게 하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세상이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안식 후 첫날 주일을 지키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우리 막내가 이제 월급을 타서 이제 십일조를 하는데 그 같이 일하는 안 믿는 사람들이 야, 10분의 1이 좀 부담스럽다 그러더래요. 안 믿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또 교회를 다녀도 젊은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십일조가 부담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또 안식일이 부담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셨다 이 말은 구별하신 것인데 시간을 구별했어요.
안식일이라는 시간. 우리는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원래 안식일 신앙은 창조와 구원의 표징, 상징으로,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면은 하나님에 대한 그 창조 신앙을 고백하고 애굽에서 나온 구원을 고백하는 신앙이 안식일 신앙이에요. 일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날은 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보세요. 사람이 쉬지 않고 일하면 과로사로 죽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을 때에 바이오 리듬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김득구 권투 선수가 죽은 다음에 그 바이오 리듬이 굉장히 널리 알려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을 때에 6일 일하고 하루를 쉬도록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 창조 질서대로 그것을 쉬지 않으면 과로사로 죽는 거죠. 그래서 이 안식일 신앙은 창조와 구원의 신앙 고백이고, 주일은 <clears throat> 안식 후 첫날은 부활 신앙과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이에요. 자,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죽이라고 그랬잖아요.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창조를 부정하고 구원을 부정하기 때문에 죽이라고 그런 거예요. 그러면 주일을 지키지 않으면 안식 후 첫날 부활을 부정하고 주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을 부정하는 거예요. 결국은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이게 이렇게 부담스러운 설교를 하면 이제 교회를 안 나올 수도 있죠. 예. 그래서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여러분, 이 우리나라에서도 뭐 사형제도를 폐지하자 뭐 그런 말이 있는데 성경에요. 1계명서부터 8계명까지는 사형제도가 있는 거예요. 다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 두는 사람은 사형이에요. 그렇죠? 우상을 만들고 절해도 사형이에요. 세상에서는 우상을 섬겨도 사형시키지 않지만, 종교는 뭐 다양하고 자유롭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법은 1계명에서부터 8계명까지 부모를 욕하거나 때려도 사형이에요. 안식일을 지키지 않아도 사형이에요. 그래서 10계명은요, 이 사형제도가 있는 거예요. 근데 세상에는 이제 그렇지 않지만 신명기 5장 15절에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그래서 이 안식일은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하나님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것을 구분하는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31장 14절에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래서 사실은 안식일은 그냥 죽음으로 끝날 수가 있지만 주일을 지키지 않는 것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 심판이 있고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흥 강사가 주일을 지키지 않으면 하늘나라 올라가는 사다리에 가로 그것이 하나씩 빠지는 것이다. 그런 말을 했어요. 그렇죠? 아, 그런데 우리 친구 어머니가 그 남편이 이제 경찰관이었다가 돌아가시고 사남매를 키우는데 간호사였는데 간호사해가지고 사남매를 키울 수가 없어서 그 자녀들을 이제 친척집에 보내려고 하다가 보내지 못하고 그 종각에 있는 거기 가면은 아주 큰 그 한복집들이 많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팀장이 돼가지고 타이밍이라고 하는 잠 안 오는 약이 있습니다. 그 잠 안 오는 약을 먹으면서 주일도 못 지키면서 일을 해가지고 돈을 벌어서 이제 사남매를 키웠어요. 아, 근데 어쩌다 부흥에 오셨는데 그 말 해가지고 시험이 들었어. <laughs> 주일을 지키지 못했는데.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다르겠지만은 우리가 사실은 어떻게 해요? 주일을 지키지 않는 것은 그것은 이제 심각한 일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아도 죽는데 우리가 주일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는가? 그래서 우리가 이 우상을 만들지 말라 했을 때는 우상은 자기가 만든 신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 어떤 이미지를 말하는 거, 파살은 우상, 아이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아이돌 아이돌 그러잖아요. 거의 우상이죠. 그 아이돌 방탄소년단이요. 거의 우상. 전 세계에서 비행기 타고 우리나라로 와가지고 그걸 보잖아요. 그리고 그 예매 티켓을 이제 인터넷으로 하는데 그 티켓을 샀다는 거에 감격해서 막 우는 사진을 이제 영상을 봤는데 이게 우상입니다. 우상. 근데 우리가 아이돌 이 우상이라는 말을 그냥 쉽게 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것들. 그래서 어느 장로님이요, 그 마을에 소가 한 마리 있는데 돌아가면서 사용하는데 마을 청년들이 장로님이 주일을 지키나 안 지키나 장로님은 주일날만 소를 쓸 수 있도록 이걸 배당했어요. 농사를 못 진 거죠. 근데 그의 가뭄이 들어가지고 장로님이 메밀을 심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농사가 안 됐는데 그 장로님만 메밀을 심어서 대박이 났다, 풍년이 됐다, 이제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그 청년들이 아, 하나님이 살아계신구나 이렇게 인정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소금 장수가 장로님이 소금 마차를 끌고 가다 이게 빠졌어요. 그런데 장로님이 찬송을 하니까 옆에 있던 부인이 막 열불이 나는 거야 지금. 아니 5일장에 거기 가서 소금을 팔아야 되는데 바퀴가 빠졌잖아요. 근데 장로님이 찬송을 하는 거예요. 막 열불이 나는데 이제 바퀴를 거의 이제 꺼내가지고 저녁이 돼서 이제 5일장이 끝날 때쯤에 도착했는데 소금을 사려고 기다렸던 사람들이 더 비싼 가격으로 <laughs> 소금을 순식간에 다 사간 거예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주일을 지키는 것도 부담스러운데 안식년을 지켜보세요. 1년 동안 농사를 짓지 않는 거예요. 희년 50년에 다 돌려주는 거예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안식년, 주일, 또 희년 이것에 의해서 가난의 대가 끊어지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졌는데 이제 사람들이 지키지 않으니까 이게 가난이 대를 이어가고 세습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근데 가난의 대가 이어가면 어떤 일이 생겨요? 강도가 생기고 도둑이 생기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피해가 결국은 자기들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LA 폭동 때에도 어떤 슈퍼마켓은 흑인들이 지켜줬다 그러잖아요.
다 막 약탈해 가는데 왜 그러냐 했더니 평상시에 가난한 흑인들에게 그 슈퍼마켓 주인이 베푼 거예요. 그래서 그때에 그 은혜를 갚고자 흑인들이 그 슈퍼마켓을 지켜줬다는 거예요. 다른 데는 막 약탈해 가면서 난리가 났는데 우리도 좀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코로나가 왔을 때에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지켜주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1계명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2계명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3계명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4계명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하신 하나님이 우상을 만들어 섬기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과 같고, 우상을 만들고 섬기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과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감하지 않고